토닥토닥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까지 결국은 선하게 사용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함께 힘을 내봐요. 안녕하세요. 핫딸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는 일마다 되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꼬일 수 있는지 제 삶의 고난의 고난이 계속일 때 저는 엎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기도원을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기도하고 싶었습니다. 마음속에 아픔이, 상처가, 답답함이 가득하니 기도보다는 푸념과 한숨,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제 속으로 이것도 기도가 맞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기도원 원장님께 기도를 받으라는 그런 권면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결혼하기 전의 일입니다. 원장님이 기도를 해주시는데 제게 하루에 주기도문을 100번씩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원장님의 이야기를 듣고 여긴 정말 이상한 곳이야 하며 다시는 그 기도원을 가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얼마 전 여러 가지 일로 힘들고 지쳤을 때 주변에 정말 기도 많이 하시는 사모님이 제게 일부러 전화를 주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모님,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제일 완전한 기도입니다. 매일 주기도문을 정해진 분량씩 기도를 드려보세요. 난데없이 전화하여서 꼭 내 모든 상황을 아시는 듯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전에는 그 원장님을 거의 이단을 상대하는 듯한 거부감을 갖고 들었는데 이번에 그 사모님이 말씀하실 때는 순종하고픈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주기도문은 주님이 제자들과 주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명령하면서 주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메시지 성경에 보면 기도할 때 연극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혹이라도 연극하고 싶은 유혹이 들지 않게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찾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단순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그 자리에 있으면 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했던 초점이 우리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겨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기 시작할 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상대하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저 단순하게 기도를 드리면 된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으면 그 뜻이 더 명확히 드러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소서. 지금 저는 주기도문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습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가장 선한 것을 행하소서. 든든한 새끼 식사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소서. 아버지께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게 하소서. 우리를 우리 자신에게서와 마귀에게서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아버지께서는 그럴 권한이 있습니다. 원하시면 무엇이든 하실 수 있습니다. 영광으로 빛나시는 아버지. 예, 정말 그렇습니다. 주기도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사람이 하는 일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너희가 자기 몫을 다하지 않으면, 우리가 자기 몫을 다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몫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뜻을 새기면서 주기도문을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전능하신 창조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 my father, 나의 아버지란 뜻이죠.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소서. 아버지의 거룩을 드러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소서라는 뜻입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주님이 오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추악이 다 몰아내지고 그리고 결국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며 아버지의 뜻, 가장 선한 주님의 뜻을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나타내 주소서.
든든한 새끼 식사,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저는 요즘 김반석 목사님과 저는 광주, 김반석 목사님은 인천 이렇게 따로 지내는데요. 매 끼니를 남편이 어떻게 해결할지 걱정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글을 쓰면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그 기도가 얼마나 멋지고 소중한 기도인지 깨닫게 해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게 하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습니다. 아버지는 무엇이든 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직 영광으로 빛나는 아버지. 아멘. 제가요, 오늘 이 글을 쓸 거를 어떤 집사님과 전화 통화를 하면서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막 숫자를 몇 번을 채우려는 그 마음으로서의 기도가 아니라 주님이 왜 이렇게 기도하라 하셨는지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가며 주님이 시키신 대로 기도할 때 주님이 기뻐하심을 느끼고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모 세미나 마지막 시간이었는데 말씀 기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 그런데 주기도문이야말로 100% 말씀 기도임을 느끼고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기도를 통해 온전히 올려지고 드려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핫딸이었고요. 함께 복음을 살아요. 또 만나요.